여보, 구독 눌렀어?
어? 아니?
구독 왜 안 눌렀어? 어? 구독 눌렀어야지? 우리 설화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파요, 여러분. 그냥 진짜 초반에는 사실 이게 큰 일이라고 생각 안 해서 뭐 괜찮아지겠지, 괜찮아지겠지, 별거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넘어갔거든요. 설아가 외동이다 보니까 난 사실 모든 애들이 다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보면은 애들이 다 성격이 달라요. 어떤 아이들은 이제 설아가 이제 말만 걸어도 와가지고 어, 애기다 이러면서 막 같이 놀아주는 애기가 있고, 또 어떤 애들은 나 이게 피하고 엄마 뒤에 숨고 어, 말 거는 걸 또 싫어하고 이게 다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설아가 좀 유독 심한 게 애기, 언니, 오빠 너무 좋아해요. 밖에 나가잖아요. 밖에 나가서 언니, 오빠, 아기를 보면 무조건 가서 아는 척을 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찔러도 봐야 되고 이렇게 막 말도 해야 되겠는데 자기를 피하거나 뒤에 숨거나 아기한테 가가지고 만져야 되는데 못 만지는 상황이 생기거나 그러면 엄청 운다는 거예요. 엄청 슬프게. 저기 아기가, 아기가 귀엽다는 거지. 가서 만지고 싶다는 거지. 그리고 저기 언니가 있는데 언니한테 가서 말을 걸고 같이 놀고 싶다는 거지. 그리고 저기 오빠가 있는데 오빠한테 가가지고 같이 말 놀고 말 걸고 싶은데 엄마가 지금 안 된다 그러니까 어, 거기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이제 애기 엄마들 다 같이 있잖아요. 너무 마음이 아파 죽겠는 건데 다른 애들은 다 안 그러는데 거기 있는 애들이 우리 설아 나이 또래들도 있어. 근데 다른 애들은 안 그러는데 유독 우리 설아가 너무 심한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거-, 밖에 나갔을 때 그냥 가끔씩 이러는 게 아니라 무조건 아이가 있으면, 아이들이 무조건 있으면 무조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강도가 심해서 좀 미쳐버리겠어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자기가 다가갔을 때 다른 아이가 다가와가지고 같이 놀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성격마다 아이들이 다르니까 거부를 하는 아이가 있고 같이 놀기 싫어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있는 게 보이면 또 마음이 아프단 말이에요. 부모 입장에서는. 아, 이래서 동생을 만들어주고 이래서 형제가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렇지만 저는 이제 더 이상 아이 낳을 마음은 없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아이 아빠가 지금 정관 수술을 한 거고, 설아 아빠가 사실 마지막까지 물었었어요. 진짜 더 이상 아이 안 가질 거냐고. 그런데 저는 무조건 단호하게 딱 얘기했단 말이야. 진짜 절대 이제 아이 안 가질 거라고 딱 얘기했기 때문에 그래서 정관 수술을 했는데, 근데 아이가 점점 커갈수록 그게 강도가 심해지니까 세 살 때는 그냥 밖에 나갔을 때 그냥 찡찡거렸다면 지금 네 살이잖아요. 이제는 엄청 슬프게 울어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마음 아픈 거지. 부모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 보기에는 뭐 그럴 수 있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그게 심각하기 때문에 부모 입장에서는 그게 엄청 신경이 쓰이고 마음이 아파요. 그런 거 볼 때마다 아이가 우는 모습을 봐야 되니까 아이를 품에 안고 계속 이제 달려야 돼요. 제가. 설아가 엄마가 미안해 이런 얘기를 하던가 아니면 이제 아 저기 언니가 있어, 아 저기 오빠가 있어, 아 저기 아가가 있구나. 이제 카페 같은 데 이렇게 가도 아이를 이제 막 우유를 먹이는 분들이 계세요. 분유를 먹이는 분들도 계시고 안고 막 이러면 가가 좀 만지고 싶다고 막 마음 아프게 울어요. 어떡하면 좋을까 이거를. 그래서 제가 유독 이제 조카 가연이를 자주 만나게 해주는 건데 이제 이사를 와가지고 이제 자주 또 못 만나요. 그래서 이제 조카를 만나려면 제가 남양주에 주말에 일요일마다 이제 가야 되는 이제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근데 여기서 두 시간 거리가 되니까. 요즘 또 뭐 제가 부모와의 관계가 안 좋잖아요. 부모와의 관계가 좋으면야 뭐 가연이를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유치원 안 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집 데려와서 있게 하면 되는데 부모와의 관계가 안 좋으니까 부모가 이제 내가 동생이랑 아예 연락을 못하게 하거든요. 엄마랑 사이가 안 좋다 그래가지고 형제랑도 못 만나게 하고 막 이렇게 막 잘라버리게 하는 게 너무 치사한 것 같아. 데려오면 좋은데, 근데 문제는 아예 못 만나게 하는 와중에 우리 지금 몰래 지금 조카를 내가 우리 설아를 만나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불가능해요 또. 그리고 또 매일같이 또 동생한테 막 영상통화 걸어오고 이러니까 어디 있는 것도 확인이 되기 때문에 또 몰래 데려올 수도 없어요 이게. 또 가연이가 또 할머니 곁에 살고 있잖아요. 할머니 곁에 살았는데 얼마 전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유치원 안 다니니까 제부가 좀 데리고 있겠다 했을 때 간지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다시 데리고 오라고 했대요. 그래서 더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너무 마음이 아파. 이제 어떻게 하면 좋아요, 여러분? 제가 어린이집을 안 보내고 있잖아요. 그럼 친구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건데 또 그렇다 그래가지고 어린이집 보낼 때 또 아이가 또 마냥 좋아하지도 않고 옛날에 잠깐 동안 보냈던 적이 있어요. 근데 또 이제 요즘에 또 시기가 안 좋잖아, 여러분. 코로나가 막 이런 와중에 나 어린이집 보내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저도 진짜 코로나 때문에 행동 조심 얼마나 그러는데, 근데 아이를 거기다 보내놓고 불안해가지고 못 살지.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어린이집 자체를 그래서 못 보내고 있는데 친구를 또 만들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니 근데 이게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애들이 그냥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우리 설아가 이렇게 마음 아프게 우니까 문제인 거지. 그냥 진짜 어디 가가지고 막 애들 많은 공간에서 이제 우리가 앉아있는 거라면은 내가 이해를 가는데 아이들이 스쳐만 지나가도 그냥 우리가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아이가 지나갔다? 그럼 울기 시작해요. 같이 놀고 그 아이랑 같이 아는 척하고 싶다고. 오빠. 그 무조건 또 말을 해요. 방금 오빠가 지나갔다고. 오빠, <laughs> 오빠 이러고 또 언니가 지나가면 저기 언니, 언니, 언니 이러고 울고, 아기가 있으면 저기 아기, 아기. 어, 나 미쳐버리겠어. 어, 나 진짜 너 돌아버리겠어. 설아 아빠도 그럴 때마다 막 우울한 표정 짓고 있어요. 어, 어떡하지? 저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면서. 일부러 그래서 아이들이 잘 없는 공간으로 좀 피해 가요, 여러분. 피해 다니고 있어요. <laughs> 설아가 너무 마음 아프게 울어가지고. 다행이었던 게 얼마 전에 이제 놀이터에 갔는데 어린이집 앞에 놀이터였어요. 갔는데 어린이집에 있는 아이들이 나와서 막 놀고 있었어요. 선생님이랑. 선생님이 이제 지켜보고 있었고 놀고 있었는데 다행히 또 거기 있는 애들은 또 활발해가지고 어, 우리 설아를 되게 좋아해 주더라고요. 설아가 막 가가지고 어, 오빠! 언니! 이러면서 가가지고 막 이제 웃으면서 막 그러니까 엄청 막 뛰어다니고 막 난리를 치는 거지. 어, 설아가 막 가가지고 막 놀겠다고 같이 그랬더니 그 여 남자애들이 우르르 와가지고 너무 귀엽다고 이러면서 있잖아요. 왕! 이러면서 다섯 살이 여섯 살이 남자애들이 <laughs> 와가지고 다 똑같은 애기들인데 설아한테 와가지고 놀아준다고 왕! 이러고 설아가 무섭다고 막 뛰어 도망가고 또 그러면 왕! 이러면서 잡아먹자! 이러면서 <laughs> 그 순간에 행복했어요. 아이들이 너무 잘 놀아주는 거예요. 애기들이 같은 애기인데 설아를 되게 많이 좋아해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또 내심 또 너무 고마워가지고 우리 설아를 또 갔는데 어, 또 같이 안 놀겠다면 어떡하나 했는데 아이들이 그 몇 명 애들이 남자애 네 명인가 다섯 명이서 와가지고 이제 설아를 계속 놀아주고 너무 귀여워해 주더라고요. 그 중에서 또 두 명이 진짜 잘생긴 애가 있었는데 어, 애들이 솔직히 세상에 모든 애들이 다 이쁘긴 잘생기긴 하지. 그래도 이제 진짜 자기 눈에도 그게 있나 봐. 그래가지고 그 오빠한테 유독 가가지고 막 또 말 걸고 내가 속으로 그 생각했어. 저 기집애 저 커가지고 저 어, 남자 때문에 엄마 속썩이면 속썩이면서 어떡하지? 막 이러면 설아 아빠랑 나랑 막 어린 생각을 많이 했죠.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줄 서가지고 애들이 아이스크림 사러 가나 봐요. 선생님이랑 같이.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들이 이제 가는구나 하고 이제 설아가 엄마 품에 와야 되니까 설아야 일로 와 일로 와 같이 가면 안 돼 이래가지고 불렀는데 그 중에서 내가 이제 괜찮다고 생각했던 아이 두 명이 있었다 했잖아요. 그 중에서 한 명이 와가지고 갑자기 저한테 막 달려오는 거예요. 와가지고 하는 말이 제가 지금 아이스크림 사러 가야 돼서 자리를 비워야 되는데 아기가 혼자 있어도 괜찮겠어요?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어머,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어요, 애를? 근데 내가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얘 천사다. <laughs> 어머 어떻게 마음이 이렇게 이뻐? 넌 누구니? 넌, 너 천사니? 내가 막 이랬거든요. 어쩜 그렇게 마음이 예뻐? 이랬더니 그 아이가 막 웃으면서 저 그래서 가, 자리를 비워야 되는데 괜찮겠어요? 이래가지고 어 괜찮지 당연히. 괜찮아, 마음 놓고 갔다 와. 맛있는 거 사 먹고 와. 진짜 내가 가가지고 아이스크림 백 개도 사주고 싶더라. 그래가지고 이제 괜찮아, 내가 엄마인데 당연히 괜찮지. 엄마 아빠가 있는데. 이랬는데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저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러는 거야, 여러분. 진짜 예쁘지 않아요? 어떻게 그렇게 애들 교육을 그렇게 잘할 수가 있어요, 세상에. 어, 그래서 진짜 너무 그 아이는 그냥 태어날 때부터 자체가 그렇게 진짜 좋은 아이였던 것 같아요. 너무 바르고 너무 예절도 바르고 너무 착하고 애가 너무 예쁘게 생기고 이래가지고 너무 놀랬어요. 그냥 장난 아니더라. 그래서 이제 설아빠랑 나랑 쟤는 커서 <laughs> 쟤는 커서 여자가 줄줄이 따라다닐 거야. 그리고 두 번째 말은 쟤는 커서 엄청난 애가 될 사람이야. 쟤는 대단한 사람이 될 사람이야. <laughs> 쟤는 크게 될 사람이야. 이러면서 얘기를 했다니까요. 아, 이제 그거는 그거고 진짜 이럴 때마다 진짜 큰일인데 이제 어떡하면 좋냐 진짜. 우리 설아가 유독 나중에 점점 더 크면은 동생을 원하고 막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럴 때마다 어떻게 설득해야 되나 싶어. 애가 외로움을 좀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아무리 아빠 엄마가 많이 놀아주고 이렇게 해도 우리가 채워주지 못하는 그런 외로움이라는 게 있잖아요. 누구나 다 있잖아요. 아무리 뭐 내 옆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도 우리가 다른 외로움을 타는 것처럼.